따뜻한 조명 아래 가족이 저녁 식사를 하고 있다. 민준이 수진에게 미소를 지으며 반찬을 건넨다. 오늘 회사에서 승진 얘기가 나왔어. 다음 달이면 확정될 것 같아. 정말? 당신 노력이 드디어 빛을 보는구나. 우리 아들 정말 자랑스럽구나. 민준은 어머니의 손을 꼭 잡는다. 평화로운 순간이 흐른다. 초인종이 울린다. 수진이 문을 연다. 문 앞에 민준과 똑같이 생긴 남자가 서 있다. 수진의 얼굴이 창백해진다. 당신, 누구세요? 나? 난 현우야. 민준의 쌍둥이 형. 어머니가 거실에서 나오다가 현우를 보고 얼어붙는다. 어떻게, 어떻게 여기를. 삼십 년이 넘었네요. 저를 버린 지 말이에요. 민준이 퇴근해서 들어온다. 거실에 앉아있는 현우를 보고 깜짝 놀란다. 누구세요? 네 형이야, 민준아. 민준은 어머니를 돌아본다. 어머니는 고개를 숙인 채 눈물을 흘리고 있다. 엄마, 이게 무슨 소리예요? 미안해. 내게 형제가 있다는 걸 숨겼어. 너희가 태어났을 때 우린 너무 가난했어. 둘 다 키울 수 없었어. 그래서 저를 고아원에 보낸 거죠? 난 평생 버려진 아이로 살았어요. 긴 침묵이 흐른다. 민준은 충격에 빠져 말을 잇지 못한다. 형이라니. 전 평생 외동아들로 살았어요. 너무 어렸을 때라 기억도 못할 거야. 약한 아이를 선택했다고요? 그럼 전 강했으니까 버려도 괜찮았던 거군요. 그게 아니야. 정말 어쩔 수 없었어. 현우가 자주 집을 방문하기 시작한다. 민준은 형에게 마음을 열려고 노력한다. 형, 과거 이야기 좀 해줘요. 고아원에서 자랐어. 입양도 못됐지. 성인이 되고 나서는 그냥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쳤어. 미안해요. 넌 잘못이 없어. 다만 내가 가진 걸 보면 화가 나. 따뜻한 가정, 사랑하는 아내. 내가 가질 수 없었던 모든 것. 며칠 후 수진이 민준에게 속삭인다. 당신 현우 씨가 좀 이상해. 아까 몰래 우리 침실을 들여다보고 있더라고. 확실해? 응. 그리고 자꾸 당신 옷을 입어보려 하고. 민준이 현우와 단둘이 마주 앉는다. 형, 솔직히 말해줘요. 뭘 원하는 거예요? 내 삶이 궁금해. 아니, 솔직히 말하면 갖고 싶어. 뭐라고요? 난 평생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어. 근데 넌 모든 걸 가졌지. 난 이제 내 자리를 원해. 형, 그건 제 잘못이 아니에요. 알아. 하지만 상관없어. 민준이 출근하려는데 현우가 민준의 옷을 입고 나타난다.
형, 왜 제 옷을? 오늘 하루만 바꿔보자. 내가 너로, 너는 나로. 무슨 소리예요? 농담이야, 동생. 하지만 현우의 눈빛은 진지하다. 민준이 일하고 있는데 상사가 다가온다. 민준 씨, 오늘 아침 일찍 출근했던데 왜 또 왔어요? 네. 전 지금 처음 온 건데요. 아니, 분명 아침에 봤는데. 민준의 얼굴이 굳는다. 현우가 자신인 척 회사에 왔다는 것을 깨닫는다. 민준이 집에 돌아왔을 때 현우와 수진이 함께 저녁을 먹고 있다. 당신 형이 오늘 재미있는 얘기 많이 해줬어. 민준이 현우를 노려본다. 형, 오늘 회사에 갔었죠? 응, 내가 서류 놓고 간 것 같아서. 문제 있어? 허락도 없이 제 행세를 하면 안 되죠. 가족인데 그 정도는 괜찮지 않아? 긴장감이 흐른다. 우린 현우를 멀리해야 해. 뭔가 이상해. 그래도 당신 형인데. 그때 문 밖에서 인기척이 들린다. 민준이 문을 열자 현우가 서 있다. 나 위험하다고. 들었어, 다. 난 그저 가족이 되고 싶었을 뿐인데. 어머니가 극심한 스트레스로 쓰러진다. 민준과 현우가 복도에서 대치한다. 형 때문이에요. 어머니가 얼마나 괴로워하셨겠어요. 내 탓이라고? 날 버린 건 엄마인데? 두 사람 사이에 긴장감이 고조된다. 민준이 집에 돌아왔을 때 집이 어질러져 있다. 수진이 침실 구석에 웅크리고 있다. 현우 씨가 당신인 척하면서 날 안으려 했어. 민준의 분노가 폭발한다. 민준이 현우를 찾아간다. 현우가 민준의 옷을 입고 민준의 사진을 보고 있다. 형, 이제 그만해요. 그만? 난 이제 시작인데. 제발 우리 가족을 내버려둬요. 가족? 넌 진짜 가족이 뭔지 몰라. 두 사람이 몸싸움을 벌인다. 경찰이 왔다. 현우가 민준 행세를 하며 회사 기밀을 유출하려 했다는 제보다. 민준 씨 맞으신가요? 네, 그건 제 쌍둥이 형이. 하지만 증거가 없다. 씨씨티비에는 민준의 얼굴만 찍혀 있다. 어머니가 민준과 현우를 불러 모은다. 현우야, 너를 버린 것 평생 후회했어. 그럼 왜 찾아오지 않으셨어요? 무서웠어. 내가 날 원망할까봐. 어머니가 손을 뻗는다. 현우가 망설이다가 어머니의 손을 잡는다. 하지만 늦었어요. 이미 모든 게 망가졌어요. 현우가 짐을 싼다. 형, 어디 가요? 몰라. 어딘가 내가 있을 곳. 남아요. 우리 다시 시작해요. 난 네 형이 될 수 없어. 질투와 원망만 가득한 사람이 어떻게 가족이 돼? 안녕, 민준아. 현우가 문을 나선다. 민준이 그를 붙잡지 못하고 그저 바라만 본다. 가족이 다시 모였지만 분위기는 무겁다. 어머니는 죄책감에 시달리고 수진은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현우 씨 연락이라도 닿았어? 아니요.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내가 만든 비극이야. 한 아이를 선택한 순간 다른 아이의 인생을 망쳤어. 민준이 어머니를 안는다. 하지만 위로의 말을 찾을 수 없다. 현우가 거울 앞에 선다. 그는 쓸쓸하게 웃는다. 결국 난 그림자였구나. 화면이 천천히 어두워진다. 숨겨진 쌍둥이가 가져온 진실은 가족 모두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겼다.